뮤직비디오 해석 채널 뮤비DO리뷰.
뮤뷰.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러브랭귀지 뮤비 해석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
비밀 배워가
소파에 기대 잠든 연준, 창문으로 들어오는 밝은 빛.
세상이 온통 너야.
태연은 검은 종이 조각을 보고 있음. 마치 단서. 커튼을 열고 밖을 보는 연준, 이야기가 시작된다.
세상의 장면 중 내게만 반응해.
로고가 나옴. 마치 로맨스 소설. 투바투는 세상의 장면 중 모아에게만 반응한다. 그 맘 내 맘, 모아도 세상의 장면 중 투바투에게 반응해.
알잖아 이건 넌 너 이상의 signs.
물에 떠있는 데이지를 발견한 휴닝카이. 데이지의 꽃말, 순수, 희망, 사랑. 휴닝카이 뒤에서 똑같은 박자에 포즈 바꾸는 투바투, 이심전심. 언어 이상의 사인은 모아에 대한 사랑. 그 맘 내 맘, 언어로 표현하지 못할 정도의 사인이라고.
어린애처럼 가나다라 배워가는 나 yeah.
무언가를 찾고 있는 것 같은 범규, 한입 베어먹은 식빵, 그 의미조차 궁금해. 그 맘 내 맘, 아이돌과 팬들의 서로 다른 언어. 팬들도 어린애처럼 가나다라를 배워가며 하루 종일 최애를 생각한다. 높은 곳에서 뭘 찾는 것 같더니 아래에서 뭔가를 발견한 범규. 야외 테이블에서 생각 중.
생각해 종일 너만.
테이블 밑에서 상자를 발견했다. 범규의 진명은 판도라의 상자 가장 안쪽에 들어있던 것. 그의 모스코드는 호프, 희망이다.
Baby just tell me I can't read your mind.
나무 뒤에 빼꼼 숨어있는 태연은 상자를 들고 지나가는 범규에게 물을 발사. 깜짝 놀라 상자를 날려버린 범규. 상자가 하늘 위로 던져지며 동전으로 바뀜. LL 동전, 러브랭귀지 동전이다. 분수대에 떨어지는 동전, 마치 분수대 행운의 동전.
너를 더 알고 싶어.
투바투표 청량. 청량하면 물놀이지. 야외 테이블에 엎드려서 생각 중인 범규. 너를 더 알고 싶어. 그 맘 내 맘, 모아도 투바투를 더 알고 싶고 투바투에 대해 더 말하고 싶다. 덕통 모아. 안경 쓰는 수빈. 제대로 공부를 해보자. 러브랭귀지 책을 보며 공부하는 수빈. 다양한 방식으로 사랑의 언어를 배워가는 소년들.
Teach me all about your love language.
책을 보며 미소 짓는 수빈. 화면 응시하는 연준. 책을 보는 수빈을 머쓱하게 보고 있는 휴닝카이. 소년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사랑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
다른 뜻이 있을까 고민에 빠져도
사과를 살펴보는 범규. 반으로 쪼개진 사과, 한입 베어먹은 사과 등 다양한 사과의 모양. 익숙한 단어도 흔한 요소도 다른 뜻이 있을까 고민에 빠지는 모습. 그 맘 내 맘, 팬들도 이 뮤비에 나온 사과는 무슨 의미일까? 여기서 이런 표정을 한 건 무슨 의미일까? 익숙한 것에도 다른 뜻이 있을까? 밤새 뮤비 해석한다.
연구해 your ology 너에 대한 A to Z.
신문을 돌돌 말아 망원경처럼 눈에 대고 먼 곳을 보는 휴닝카이.
해도 가고 싶어.
러브랭귀지 신문, 전부 love language라고 적혀있음. 사랑의 언어. 열심히 읽는 태연. 태연은 love language의 의미를 사전처럼 해독하고 있다. 그 맘 내 맘, 투바투에 대해 연구하고 세계관의 의미를 사전처럼 해독하고 싶어지는 모아의 마음.
너의 이름이 낙원에도 다른 말 같아. Yeah.
광각렌즈 앵글, 꽃 화분을 내미는 연준, 햇빛을 받으며 모아에게 flirting 날리는 연준. 그 효과는 엄청났다. 모아의 낙원은 투바투다.
Baby, just tell me I can't read your mind.
태연에게 저기 좀 보라며 손짓하는 범규. 지나가던 수빈도 발걸음을 멈추고 범규가 가리키는 곳을 봄. 그곳에는 연준이 꽃향기를 맡고 있고 그 앞에서 휴닝이 노래한다. 투바투의 케미는 귀엽다. 크크.
What's your love language?
갑자기 다같이 어디론가 뛰어가는 소년들.
너를 말하고 싶어.
거리를 걷는 소년들. 하트 자물쇠 목걸이, 노란 꽃을 향해 손 뻗는 연준. 이번 뮤비에서 멤버들의 flirting은 엄청났다. 지금이 바로 입덕 타이밍인가 보다.
Promise 날 이끌어줄 light.
오래된 느낌의 영상, 마치 회상씬. 별과의 약속을 잊고 길을 잃었던 소년들은 데자뷰에서 별과의 약속을 기억해내고 빛을 따라 나아간다.
Everything 들려줄게 내게.
그들은 이제 모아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들려주겠다고 한다. 앞으로는 얼마나 더 매력적인 이야기가 펼쳐질지 바로 지금이 진짜 입덕 타이밍인가 보다.
T, T, teach me all about your love language.
포인트 복근 안무, 시선강탈 수빈. 앞에서 사랑의 언어를 속삭이는 연준. 뒤에 소년들은 바니바니 당근당근 게임을 하고 있음.
알고 싶어 너의 language. What's your love language?
투바투 멤버들은 모아들의 사랑의 언어를 알고 싶다. 그 맘 내 맘, 모아들은 투바투의 사랑의 언어를 알고 싶다. 너의 사랑의 언어는 뭐야? 아직 답을 찾아내지 못한 듯 시무룩한 범규의 모습으로 뮤비가 끝이 남. 이것은 시그널. 지금이 바로 모아의 사랑의 언어를 표현해야 할 타이밍이다. 입덕 편지, 더 코멘트, 스밍 인증. 투바투에게 모아의 love language를 전달할 시간. 모아의 사랑을 모아 모아. 이제는 우리가 말할 차례야. 투바투야, 듣고 있어? 이게 우리의 사랑의 언어야. 뮤비DO리뷰.
뮤뷰.
구독!
좋아요.